네, 안녕하세요. 세상의 보상 보물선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노인 무릎 인공관절 수술 지원에 대해서 영상을 올리겠습니다. 무릎 관절, 네, 슬부라고 하죠. 슬관절. 인공치환술은 가장 많이 시행되고 있는 수술입니다. 슬부 쪽에 연골이 닳아버리면 관절면을 제거하고 대체 관절로 바꿔주는 수술을 말합니다. 이 고관절 쪽, 엉치 쪽도 수술을 많이 합니다. 슬부 관절에 통증이 심하고 잠을 이룰 수가 없습니다. 통증으로 또 다리 모양이 변형이 되고 계단을 오르고 내리기도 힘들고 관절이 굳어서 걷기도 힘듭니다. 퇴행성 관절염으로 노인분들이 상당히 삶의 질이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지속적인 통증에 시달리거나 경제적 어려움으로 수술을 받지 못하는 노인분들의 고통을 경감하고자 노인복지법에서 근거를 두고 지원 사업이 시행되고 있습니다. 2020년 사업비 29억 9천만 원인데 아쉽게도 금년은 다 소진된 것 같습니다. 금년에 신청하시면 내년에 혜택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산안은 이미 나온 것 같습니다. 지원 대상 및 범위는 연령은 신청일 기준 만 60세 이상 어르신, 대상 질환은 건강보험급여, 인공관절 치환술, 슬부만 무릎 쪽이 인정기준이 됩니다. 질환자, 국민기초생활보장법에 따른 수급자 또는 차상위계층 또는 한부모 가족지원법에 따른 지원 대상자가 대상이 됩니다. 수술비 지원 범위는 본인 부담금에 해당하는 검사비, 진료비 및 수술비. 그래서 한쪽 무릎 기준으로 120만원 한도 실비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단 지원 제외되는 비용은 간병비, 상급 병실료, 선택 진료비, 보호자 식대, 무릎 인공관절 수술과 관련이 없는 검사비, 치료비, 입원비 등 지원 대상자 통보 전에 발생한 검사비, 진료비, 수술비, 통원 치료비도 제외가 됩니다. 신청 지원 절차는 우선 신청자가 신청하려는 시군구 보건소에 신청을 합니다. 이때 본인 외에 가족 또는 그 밖의 관계인, 읍면동 주민센터 공무원, 대한노인회 지회 등에서 보건소에 대리 신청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보건소에 신청이 들어가면 보건소에서 행정정보 공동이용, 사회보장정보 시스템 등을 활용하여 공적 자격 여부 및 진단서 등 관련 서류를 확인한 후에 노인의료나눔재단 적격자 추천, 그리고 이후에 재단으로부터 송부받은 지원 가능 대상자에게 10일 이내에 통보를 하게 됩니다. 재단에서는 보건소에 추천받은 자 중에 예산 범위 내 지원 가능한 대상자 명단을 보건소에 통보하고 지원 대상자에게 가능 여부를 통보를 하게 됩니다. 지원 대상자는 통보받은 후 3개월 기한 내 수술이 진행합니다. 환자의 조속간 통증 완화를 위하여 1개월 이내로 지원 대상자를 확정을 합니다. 재단에서의 수술비 지원은 수술 실시한 의료기관은 무릎 관절 수술비, 본인 부담금 청구서, 전산 출력된 진료비 내역서, 통장 사본 등을 첨부하여 재단에 수술 의료비 청구하고, 재단은 수술비를 신청 다음날 10일까지 의료기관 은행 계좌로 송금을 한다고 합니다. 청구서는 노인 의료 나눔재단 홈페이지에서 다운로드해서 작성하셔도 됩니다. 자, 수술 지원 신청 방법은 전국 보건소에서 연중 수시 접수를 한다고 합니다. 대상자가 보건소에 무릎 관절 수술 지원 신청서를 작성하여 해당 구비 서류와 함께 제출, 방문 또는 우편 제출하시면 됩니다. 본인, 가족 또는 그 밖의 관계인, 보건소 노인 무릎관절 수술비 지원 사업 담당 공무원 및 사회복지 담당 공무원이 신청이 가능하다고도 합니다. 이것은 예산이 소진되기 전에, 소진이 되면 조기 마련 마감될 수 있다고 합니다. 구비 서류로는 무릎 관절증 의료 지원 신청서, 이것은 노인성 질환 의료 지원 기준 등에 관한 고시, 서식이 있습니다. 진단서 또는 소견서 일부, 구비 서류는 최근 1개월 이내로 발급된 서류가 됩니다. 기초생활 수급자 및 차상위 계층 증명서 일부, 또 모든 서류는, 이것도 모든 서류는 1개월 이내에 발급된 서류를 준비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좀 더 자세한 사항은 노인의료나눔재단 1661 6595 또 홈페이지를 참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